어? 어, 뭐야? 어? 뭐야? 어? 어? 이거지! 이거지! 두근두근 두근두근. 저도 잘만 한다면 이 주문서의 주인이 추가 주문서 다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해볼까? 크림슨 발록 젠율이 십 퍼센트래? 미친. 뭐라라? 그냥 하지 말까요? <laughs> 어... 아, 사실 백삼십이고 리플에 나오기 전까지 그 백사십을 찍을 생각이어서 뭐 굳이 렙업을 칠 이유가 없기는 해요. 이제 아쿠아리움 나오면 거기서 이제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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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일단 제가 미스가 나지만 그냥 때려잡을게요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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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, 씨. 낙사하는 줄 알았네. 아, 아! 낙사. 패닉! 어? 한 마리는 죽은 것 같죠? 패닉 미스는 좀 서운하긴 한데. 최대한 몸빵하면서 맞아주는 게 낫습니다. 이게 마공딜은 사건이기 때문에. 일단 경험치, 예, 받았고, 아무것도, 예. 자, 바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배 바로 타야 되거든요. 어? 여기 왜 안 나오는 거인지. 아니야, 이 정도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야. 오, 뭐야! 아니야, 나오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나오네요. 헐, 왜 이렇게 잘 떠?
음. 일단 네 마리째. 네 마리째인데 뭐 아니나 다를까 아무것도 안 뜨긴 했습니다. 어. 근데 뭐 또 잘 나와? 잘 나오는데? 크발 넉백 처음 본다. 이것이 크루죠. 제가 지금 명중이 좀 낮아가지고 주파 명중에 맞춰져 있어서 좀 빨리 못 잡는 게 아쉽긴 한데, 그렇다고 뭐 또 이거 이 컨텐츠 때문에 스킬 초기화 할 수가 좀 그러니까요. 그쵸? 버스 칠 분까지는 기다려야겠다. 칠 분까지. 안 뜰 줄 알았는데 뜨네. 근데 지금까지 두 번 뱉었는데 두 번 다 나왔습니다. 이 정도, 이거 십 퍼센트, 확률이 십 퍼센트인 거 맞아? 크발 나오는 확률이? 아, 되게 잘 나오던데? 아, 한 진짜 절반은 맨날 나왔던 것 같은데. 이제 안 나오겠다. 오! 떴다. 그치, 그치. 뜰 때 됐지, 뜰 때 됐지. 아. 아. 사실 뭐 기대도 안 했습니다. 음, 기대도 안 했고요. 사실 기대 조금 했어. 아니, 백갑만 얼마야, 이거. 백갑이 더 나오겠어. 백갑이랑 물약값이 더 나오겠어요. 저 크발 좀 잡고. 좀, 좀 가오 좀 살았어? 가오 좀 살았나? 가오 좀 살았나? <laughs> 어? 방금 크발 화비 들고 있었다고? 아, 씨, 그렇게 생각하니까 슬프네. 총 두 개. 지금까지 버린 돈만 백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버린 돈만 백만 원. 오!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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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와.
음. 예. 그럼 그렇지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. 이제 뭐 놀랍지도 않아. 그냥 이게 일상인데 뭐. 어. 오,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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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와, 아이스박스! 미친! <laughs> 아이스박스 그 기분이 좋네요. 오, 크발! <laughs> 아이씨. 아이씨. 야, 내 캐릭터 어디감? 내 캐릭터가 보이지 않아요. 내 캐릭터 오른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왼쪽에 있는 친구였네. 뭐 없어? 아, 씨발. 아니, 크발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? 아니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갑자기 잘 뜨는 거임. <laughs> 아, 님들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. 진짜. 오늘은 이거를 하면서 이제 이거 하면서 한번 얘기해볼게요. 오! 진짜 오랜만이다, 씨. 보고 싶었다, 이 자식들아. 어? 어, 잠깐만. 선 들고 펴고, 선 들고 펴고 있었네. <laughs> 어쩐지 데미지가, 데미지가 안 들어가더라. 우산, 우산을 들고 펴고 있었어. 또 종이 말고는 아무것도 안 떴네요. 벌써 오십 마리를 잡았는데 진짜 리얼 폐지 잡아, 폐지뿐이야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다, 진짜.